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 배울 거는 자전거를 타기 전에 점검을 해야 되는 상황과 그리고 자전거 수신호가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하면은 좌회전 하세요. 이렇게 하면은 우회전이란 뜻입니다. 해서 이 뒤에 자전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뭐 먼저 가게 이렇게 먼저 가세요 이런 수신호도 있고, 이런 수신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자전거를 관리하는 방법, 뭐 안장과 브레이크 이런 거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알맞은 안장의 높이가 어떤 건지 그거를 자기가 알맞게 조절하는 방법 같은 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이 안장 같은 경우에는 알죠? 제가 막 다리 긴 줄 알고 막 이렇게 높이에다가 엄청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그 자전거 타기 전에 점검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1. 핸들이 앞바퀴와 직각으로 잘 고정되어 있나요? 2. 브레이크는 앞, 뒷바퀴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나요? 3. 소리종은 잘 울리나요? 4. 혹시 체인이 느슨하지는 않나요? 5. 타이어가 심하게 닳았거나 공기가 빠져 있지는 않나요?
자, 보고 오셨습니다. 자, 좀 지루하진 않죠? 좀 막 이론적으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제가 이렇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자, 그럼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올바른 자전거를 타는 방법과 그리고 아까 말씀했던 막 이런 수신호 그런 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히 봐야지 여기 아마 퀴즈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감독님, 뭐 제가 잘못했나요?
도로에서 자전거는 우측 가장자리를 이용해야 합니다. 오른쪽 끝 차로폭의 2분의 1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 공간입니다.
저 횡단보도 안으로 건넜어요.
자전거 운전자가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자전거에서 내려 자전거를 끌고 걸어가야 합니다.
예, 예.
자전거 나란히 동행 허용 표지판이 있는 차로에서만 나란히 주행 가능합니다. 표지판이 없는 곳에서 자전거 두 대가 도로를 나란히 달리는 것은 불법입니다. 단, 앞지르기는 가능합니다.
감독님, 우리가 조금 전에 도로를 이용하면서 지켜야 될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좌회전이나 우회전할 때 깜빡이로 신호를 주는데 자전거도 신호를 줄 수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자전거도 차이기 때문에 그런 신호가 필요합니다. 자전거는 사람이 직접 손으로 신호를 줍니다. 그럼 수신호의 종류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좌회전 시에는 왼팔을 곧게 뻗어 도로와 수평이 되게 합니다. 우회전 시에는 왼팔을 곧게 뻗어 도로와 수평이 되게 만든 후 팔뚝을 수직으로 올려줍니다. 서행할 때는 왼쪽 팔을 45도 밑으로 펴서 상하로 흔들어줍니다. 뒷차에게 앞지르라 할 때는 왼쪽 팔을 뻗어 뒤에서 앞으로 흔들어줍니다. 정지할 때는 왼쪽 팔을 45도 밑으로 곧게 폅니다.
자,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 자전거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뭐 타이어라든지 타이어 그 공기 얼마 정도 돼야지 공기가 빠진 건지 아닌 건지 좀 헷갈리죠? 여러분들은 뭐 안 헷갈릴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정도 헷갈렸어요. 자, 그리고 뭐 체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자전거랑 자전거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체인 있는 거, 그런 게 늘어짐이 어느 정도가 적당한 건지, 그리고 브레이크에서 소리가 날 때 이게 정상인 건지 아닌 건지, 그리고 안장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앉아있다 보면 이렇게 될 때가 있어. 이렇게 안장이 수평이 맞는 거, 그런 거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맞은 안장의 높이가 어떤 건지 아까 말씀드렸죠? 전 다리가 긴 줄 알고, 아니 짧은 줄 알고 안장을 엄청 낮게 했다가 엄청 막 불편하고 막 그랬어요. 여러분들은 그런 경우 한 번씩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볼게요.
타이어는 수시로 손가락으로 강하게 눌러보세요. 타이어가 약간만 들어간다면 정상입니다. 공기가 너무 적으면 펑크날 위험이 크니 평소에 적정한 공기압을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체인은 한 가운데를 손가락으로 눌렀을 때 어느 정도 내려가는 게 좋다고 했죠?
3cm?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네, 맞습니다. 병필 씨 기억력이 아주 좋으신데요. 너무 느슨하면 주행 중에 벗겨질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또 체인의 늘어짐과 마모 상태, 부식 여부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다음으로 브레이크를 보면 양쪽에 고무로 된 브레이크 패드라는 게 있어요. 이 브레이크 패드의 마모 정도를 확인해 주세요. 닳았으면 브레이크를 당길 때 이상한 소리가 날 거예요. 이럴 땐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안장이 항상 수평을 유지하고 있는지도 체크해 주세요. 안장에 앉아 다리를 일자 또는 약간 구부러지게 폈을 때 발끝이 땅에 살짝 닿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단, 초보 청소년들은 발바닥 전체가 땅에 닿을 정도의 안장 높이를 선택해 주세요.
자, 오늘의 진도는 여기서 끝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조금 새로운 정보 있으셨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뭐 자전거의 역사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자전거가 어떤 안전 장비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 오늘 설명해 주셨던 분들이 너무나 잘 해놓으셨던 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 자전거의 안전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과 다시 한번 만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 잘 실천하면서 다음 주에 건강하게 만날게요.